일. 중국 견제 및 기술 패권 경쟁. 진짜 핵심 중 하나는 중국의 기술 굴기를 견제하는 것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단순한 무역 적자를 넘어서 중국의 오지, 인공지능, 반도체 등 핵심 기술 분야의 성장을 미국의 위협으로 보았고, 관세를 통해 이 성장 속도를 늦추려는 의도가 컸습니다. 관세뿐만 아니라 화웨이 제재, 티에스엠씨에 대한 압력, 중국 아이티 기업에 대한 투자 제한 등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 국내 정치적 효과 지지층 결집. 트럼프는 미국 중서부 러스트 벨트 지역의 제조업 기반 유권자들에게 큰 지지를 받았습니다. 관세 정책은 미국 우선주의 아메리카 퍼스트의 대표 정책으로 국내 일자리 보호와 중국의 강경한 태도를 통해 정치적으로 유리한 포지션을 만들고자 했죠. 삼. 글로벌 무역 질서 재편 시도. 기존의 자유무역 체제, 특히 더블유티오 중심 질서를 트럼프는 미국에 불리하다고 판단했고 양자 협상 중심의 거래적 외교 방식을 선호했습니다. 그래서 관세는 협상의 도구로 사용되었고 이를 통해 더 유리한 무역 협정을 이끌어내려는 전략이었습니다. 예, 유에스엠씨에이 나프타 개정판. 사. 관세를 지렛대로 한 거래 스타일 외교. 트럼프는 스스로를 협상의 달인으로 생각했고 관세를 협상의 지렛대로 사용해 상대국에게 양보를 받아내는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중국뿐 아니라 캐나다, 멕시코, 이유, 심지어 일본과 한국에도 철강 알루미늄 관세를 걸며 협상 카드를 썼습니다. 세계 공급망의 재편 유도. 미국이 너무 중국 중심의 글로벌 공급망에 의존하고 있다는 문제의식 아래 기업들이 중국 외 다른 국가 또는 미국 본토로 제조 거점을 옮기게 유도하는 것도 목표 중 하나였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단순히 무역 적자 해소가 아니라 중국 견제, 국내 정치 전략, 공급망 재편, 그리고 미국 주도형 글로벌 질서 구축을 위한 다층적 전략이었다.